안녕하세요. 지리산 꽃대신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갑진년 음력 11월 12월에 돼지띠 여러분들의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95년생 돼지띠 여러분들의 운세는 점수로 보자면 100점 만점에 50점입니다. 95년생 돼지띠 여러분들은 아직 새로운 직장을 찾지 못하신 분들은 음력 12월에는 새로운 직장의 문이 열리게 됩니다. 단 너무 큰 욕심으로 목표가 조금 높으시다면 조금 기대치를 낮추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급여나 연봉 책정에 있어서 너무 큰 목표를 가지고 계시면 좀 그르칠 수 있으니 목표는 조금 낮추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우리 83년생 돼지띠 여러분들의 운세는 점수로 보자면 100점 만점에 60점입니다. 우리 83년생 돼지띠 여러분들은 갑진년 음력 11월 12월에는 조금 더 힘을 내셔야 돼요. 직장이나 가정이나 아니면 사업을 하고 계시는 분들은 조금 부진하다 소리가 나오니 힘내시길 바라겠고요. 직장이나 가정에서는 말실수 하시는 거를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괜한 말실수로 구설에 오르거나 다툼이 될 수 있으니 항상 말과 행동은 조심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우리 71년생 <laughs> 돼지띠 여러분들의 운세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점수로 보자면 100점 만점에 50점입니다. 71년생 돼지띠 여러분들은 부동산 매매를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그분들은 음력 11월 안에는 무조건 성사를 하셔야 됩니다. 또는 투자해왔던 부동산이 있으신 분들은 크게 상승세를 보일 것으로 보여지고요. 이럴 때일수록 부동산 매매에 신중히 생각하고 결정하셔서 손해보지 않도록 판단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우리가 좋아하는 오반기 운세 59년생 오반기 점수로 보자면 100점 만점에 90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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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0점. 59년생 우리 돼지띠 여러분들은 음력 11월, 12월에는 이동 변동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이사를 한다든지 사업을 시작하신다든지 방향을 잘 보셔야 될 텐데요. 남쪽으로 이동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될 수 있으면 북쪽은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생년월일에 따라 다를 수는 있지만 이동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방향을 잘 보고 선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갑진년 2024년 올해도 고생 많으셨고요. 음력 11월, 12월 마무리 잘 하시면서 내년 2025년도 행복한 한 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분들의 든든한 힘이 되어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